반면에 한랭 두드러기가 간헐적으로 국소적인 증상 위주로 나타난다면요, 어, 치료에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한랭 두드러기는 찬 공기, 찬물, 얼음과 같은 차가운 물질에 노출될 때 나타나는 두드러기죠. 어, 차가운 물질에 노출되면 이제 피부의 비만세포를 자극해서 히스타민 뭐 등등과 같은 화학매개물이 방출이 되고 이 물질들이 두드러기를 유발한다라는 것이 한랭 두드러기의 발생 기전입니다. 어, 한랭 두드러기는요, 국소적인 증상과 전신 증상으로 나타나, 그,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차가운 공기나 물질에 노출된 부위의 피부가 붉어지고 팽진이 나고 가려움이 나타나는 것이 대표적인 국소 증상입니다. 어, 보통 이런 증상은요, 차가운 물질에 노출돼서 수분 이내에 발생하고 이제 몸이 차가워졌다가 따뜻해지면서 증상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차가운 음식이 닿은 입술이 붓거나 혹은 이제 찬 공기나 찬 물질을 만져진 노출된 손등이나 발등이 붓고 가렵고 하는 것이 겨울철 잘 발생하는 한랭 두드러기의 패턴입니다. 그 다음 전신 증상으로는요, 수영이나 뭐 냉수욕 등으로 넓은 부위가 추위에 노출될 때 혹은 이제 증상이 심할 때는요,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두통이 생기고 아니면 혀나 인후부가 부어서 호흡곤란이 오거나 졸도 등의 전신 증상이 유발될 수도 있기 때문에요. 한랭 두드러기를 그냥 아, 추워서 생기는구나 하고 가볍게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랭 두드러기의 치료법은요, 여느 두드러기와 마찬가지로 유발물질이 있다면 피해라입니다. 즉 차가운 물질, 공기, 뭐, 어, 찬물 뭐 이런 것들과의 접촉을 피해, 피하고 그리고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것이죠. 여름철에는 차가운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 등등을 피하면 그래도 한랭 두드러기를 방지할 수 있긴 한데, 기온이 낮은 겨울철이 다가올수록 한랭 두드러기 환자들은 일상생활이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항히스타민제도 이미 찬 공기에 노출이 돼서 두드러기가 발생을 한 후에 먹어봤자 두드러기 진정에 큰 도움이 안 되기도 하고요. 항히스타민제를 매일 미리미리 먹어도 추운 계절에는 두드러기가 아주 안 올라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랭 두드러기에 항히스타민제를 매일 먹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십니다. 만약 한랭 두드러기 환자분이신데 한랭 두드러기로 인해 호흡곤란, 뭐 맥관부종과 같은 전신 증상이 나타난다면요, 어, 항히스타민제를 먹거나 아니면 응급처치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면에 한랭 두드러기가 간헐적으로 국소적인 증상 위주로 나타난다면요, 어, 치료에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어, 한의학에서는 이제 영기, 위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영기란 인체 내부에서 순환하면서 오장육부에 혈액을 공급하고 혈액순환을 한다는 개념이고요. 위기란 이제 외부에서 차가운 공기나 해로운 물질들이 이렇게 체내로 침입하지 못하도록 인체를 방어하고 보호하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누구나 추우면 몸이 움츠려들죠. 모공이 닫히고 체온을 보호하는 것이 정상적인 기능인데요. 한랭두드러기 환자들은 위기의 작용이 원활하지 않아서 찬 공기나 찬 물질에 인체가 비정상적으로 반응해서 두드러기가 나타납니다. 어, 또 이런 환자들은 위기와 더불어 영기의 작용도 활발하지 못하기 때문에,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평상시에도 몸이 항상 차갑고 수족냉증 등이 동반되기도 하죠. 위기와 영기는 한의학에서 근원을 같이 하기 때문에 몸이 쉽게 차가워지는 사람, 또 추위에 비정상적으로 어, 추위를 타는 사람이 어, 차가운 물질, 차가운 물질에 어, 비정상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한랭 두드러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이제 단순하게 얘기하자면 영기 위기의 작용이 잘 되어서 몸이 따뜻해지고 피부의 방어 기능이나 면역 기능이 튼튼해지는 것이 한랭 두드러기의 치료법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가을 겨울 호발하는 한랭 두드러기, 증상의 정도에 따라 상태에 따라 적절한 치료 방법의 선택이 필요합니다.